수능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대학을 가기 위한 시험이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그동안 교육과정에서 공부를 제대로 했는가, 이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에 적용하고 풀어낼 수 있는가를 꿰뚫어보는 시험입니다. 그리고 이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수능을 바탕으로 우리 초등학생들이 신경 써야 되고 우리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에게 알려주시고 길러주셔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담임 초등교사 안쌤입니다. 지난 16일 날 수능시험이 있었습니다. 우리 학급 구성원분들 중에서는 학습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으신데요. 결국 이 초등에 준비한 것들이 중학교와 고등학교에 이어서 수능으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수능에 나온 출제 성향과 우리 아이들이 미리 준비해야 될 것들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저는 고3이나 입시를 준비하는 컨설턴트가 아니고 우리 초등학생 자녀들을 위한 분석이니까 그 부분을 감안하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말씀드린 대로 요즘 수능에 대해서 파악을 해보고 우리 아이가 나아가야 할 공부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년도 수능 문제를 국어, 수학 위주로 살펴보고 그 다음에 영어는 전문가 의견을 가져와 봤고요. 우리 아이 공부 방향과 함께 섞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능이 어떻게 나왔는지는 뉴스나 헤드라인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킬러 문제가 없어졌다. 그렇지만 변별력은 있었고 예전보다 어려워진 불수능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킬러 문제와 변별력에 대한 구분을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킬러 문제라는 것은 우리가 아이들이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배웠던 교육과정 범위 밖에서의 내용을 가져온 것이 킬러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변별력이 높다라는 것은 이 교육과정 범위 안에서, 즉 학생들이 배운 범위 안에서 난이도를 조절해서 어렵게 된다는 뜻입니다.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예전에는 공교육의 교육만으로는 할 수 없었던 영역이 있었다라는 것인데 올해는 이것이 완전히 배제되었다. 공교육 입장과 혼자서 스스로 공부하는 아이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전문적 지식이 드러나는 지문을 넣지 않았다. 작년 같은 경우에 클라이버의 기초대사량 <laughs> 듣기만 해도 어려워 보이죠. 그런데 이것은 보통 고등학교가 아닌 대학교나 그 이상의 논문이나 연구를 할 때 사용되는 단어들이죠. 즉 고3까지의 교육과정에 등장하지 않는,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생소한 단어와 전문적 지식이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올해부터는 배제되었다고 하고요. 그럼 올해부터는 어떻게 출제되었는가? 간단하게 제가 질문 중에 단락들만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독서 초인지 관련 내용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선거 투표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기후변화, 그 다음 카톡. 제가 정말 많은 지문들 중에서 학생들, 즉 우리 초등학생들한테 친숙할 만한 것들을 가지고 왔는데, 즉 추상적이나 전문적인 지식을 소개하는 내용 대신에 우리 아이들에게 익숙하고 실생활과 관련된 내용들을 가지고 와서 학생들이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과 읽기 능력을 바탕으로 충분히 문제를 풀어낼 수 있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아이들이 내가 모르는 내용이 나오면 어쩌지? 라는 걱정은 이번에 할 필요가 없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까다로운 선택지라고 하는데, 다른 말로 매력적인 오답이라고 합니다. 오지선다형 중에서 1, 2, 3, 4, 5가 있으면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명확하게 정답이다, 이것은 정답이 아닐 것이다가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이 선지라고 하는, 즉 쉬운 말로 각 문항에 대한 정교함과 세심함을 통해서 실질적인 사고를 해야 정답을 찾을 수 있는 매력적인 오답을 많이 두었다라는 두 가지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를 바탕으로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한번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눈에 익었던 것은 바로 이 문장이었는데요. 사교육에서 배우는 문제풀이 기술이 통하지 않도록 문제를 만들었다. 지문을 꼼꼼하게 읽으면서 선지를 분석해야 정답을 도출할 수 있는 변별력을 갖추었다라는 특징입니다. 초등학교에서는 아니지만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다 보면 학원에서는 아이들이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노하우와 팁들을 전수해 줍니다. 지문을 다 읽지 않더라도 특정한 단어를 찾거나 아니면 내용 파악보다는 문제 위주의 단어들과 문장을 찾아서 빠르게 시간 단축하는 문제풀이 스킬인데요. 지금은 그렇지 않게 정확하게 지문을 토대로 문제를 파악할 수 있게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들은 독서는 독서인데 제가 말씀드렸죠. 독서에도 크게 두 가지, 문학이나 이야기 등을 정말 즐겁고 몰입해서 읽는, 감상하는 독서가 있고요. 그 다음 읽기 능력을 신장하는 독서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교과서를 복습할 때에는 제가 읽기 위주의 독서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마찬가지 이 수능 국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 읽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독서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물론 어린 시절과 저학년 시절에는 이 독서 능력이 자연스럽게 익숙해져야 읽기 능력의 독서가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전제를 깔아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를 위해서 우리 아이들이 신경 써야 되는 첫 번째를 보기 전에 제가 문제를 1번부터 10번까지 중에서 중요한 것들만 몇 개 가져와 봤습니다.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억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 다음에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제가 1번부터 9번까지 보는데 지문이 총 3개 있었고, 질문에 대한 첫 번째 문제가 전부 내용 파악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들 중에서는 책을 단순하게 읽는 데 만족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말씀드린 감상으로서의 독서입니다. 내용 파악도 자연스럽게 되면 좋겠지만 내용 파악보다는 자연스럽게 읽었다, 봤다에만 만족하면 독서 능력으로, 즉 읽기 능력으로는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아이들이 독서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내용 파악을 하고 있는가, 즉 읽기 능력도 신장되는 독서인가를 구체적으로 확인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방학 때 해야 되는 국어 복습은 이 두 번째 읽기 능력을 위한 독서 공부법으로 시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 똑같이 세 가지인데요. 9번까지의 세 가지 문제입니다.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 다음에 참고할 때 이유로 적절한 것은요. 기본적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1차 내용 파악이 된 친구들에 한해서 그 내용을 통해서 추론하는 사항입니다. 이 사실적인 팩트를 주고 이를 토대로 너가 추론할 수 있는 것은, 유추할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인지 아닌지를 파악하는 것이 각 지문에 또 한 개 영역씩 나왔습니다. 9가지 중에서 6가지가 내용 파악과 내용 추론이었고, 나머지 세 문항도 결국 여기에 포함되지만 유형 자체가 너무 길고 초등학생들한테는 어렵기 때문에 제가 학생들이 직접 풀고 있는 문제집과 똑같은 문제 가지고 왔는데요. 국어라는 것은 내용을 파악을 잘 하느냐, 내용 추론까지 할 수 있느냐, 이것들을 질문하는 것이었습니다. 추가적으로 평가단들이 한 이야기는 초중고 교육과정에서 설정한 지식과 기능을 제대로 공부했다면 이를 바탕으로 내가 얼만큼 창의적으로 사고를 할 수 있고 문제를 풀 수 있느냐, 이것을 측정하고자 했다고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초중고 교육과정에서 배운 학습 지식과 기능을 토대로 문제를 풀 수 있는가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조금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는 저는 여기서 어휘력과 어휘 유추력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문맥상 바꿔쓰기. 이거 단어 뜻을 모르면 절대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친절한 것은 한자어를 제시해줬다는 뜻입니다. 제가 국어나 사회 공부할 때 한자를 외우라고 하지 않았지만 사전을 찾아보면서 아, 이런 한자구나, 아니면 이런 뜻을 가졌구나 정도는 파악하라고 했잖아요. 나중에 결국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결국 내용 파악과 추론과 어휘력 이런 것들은 우리 실생활에서 그만큼 많은 관심을 가지는 것도 좋고, 그 다음 배경 지식이 많을수록 앞서 보여드렸던 독서나 인지나 초인지, 그 다음 기후변화 이런 것들을 알면 내가 또 자신감을 가지고 지문을 읽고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수능 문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카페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